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안양시가 지난 칠 일 시청 사 층 회의실에서 청소년 참여예산 제안 발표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심사를 통해 우수 제안팀 세 팀에게는 안양시장상이 수여됐으며, 발표대회에서 나온 제안들은 검토 후 주민참여예산위원회 심의를 거쳐 이천이십 년 예산에 반영될 예정입니다. 에프씨안양과 한가람개발은 지난 육 일 안양시청 접견실에서 광고 후원 협약식을 진행했습니다. 협약식에는 한가람개발 김대규 공동대표와 이영로 관리이사, 에프씨안양 단장 등이 참여한 가운데 한가람개발은 에프씨안양에 광고 후원금 이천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공동주택 공용시설물 보조금을 지원해드립니다. 공동주택의 노후급수관 및 승강기, 가로등 방수공사 등 공용시설물 보수에 소요되는 사업비를 최대 오천만 원까지 지원해드리며, 오는 팔월 삼십일까지 시청 주택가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